자, 다음은 남인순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서울 송파병의 남인순 의원입니다. 장관님, 예, 앞서서도 많은 의원님들께서 통합 돌봄 예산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셨는데요.
네.
저는 이제 천이백팔억 정도가 증액돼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다섯 가지 정도 포인트가 있는데요. 일단 모든 지자체로 전체를 확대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그리고 어, 국고 보조율도 어, 서울하고 그 외 지역이 삼십, 오십으로 돼 있는데 이거를 오십, 칠십으로 좀 올리는 문제. 그리고 세 번째는 평균 지원액이 이 점 삼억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오 점 사억 정도로 올리는 문제. 그리고 어, 내년부터 장애인 또 사업이 시작이 되는데 전혀 반영이 안 돼 있어서 이게 장애인 삼 점 육억 하면은 한 지자체당 약 구억 정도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인력 지원이 읍면동에 이천사백으로 돼 있는데 요거를 한 두 배 정도. 어, 원래는 사실은 그 해당, 어, 여러 그 단위에서는 칠천 명 이상 늘려달라고 했는데 한 사천팔백 명, 그러니까 이천사백 명까지 하셨는데 한 사천팔백 명까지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예산이 한 천이백팔억 정도 증액이 돼야 겨우 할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마 증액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다.
네.
어떻게 준비하시고 계십니까?
네, 그 의원님 말씀 주신 거에 더해서 광역시 지원하고 사회서비스원 지원 예산까지 포함하면 더 금액이 많아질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최대한 증액 소요에 대해서 정리해서 협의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좀 이거는 이제 새롭게 정착하는 거니까요. 예산이 지금 너무 쥐꼬리만 하게 돼갖고요. 이 예산을 제대로 제가 지금 제기한 것도 너무 적습니다. 근데 이 정도라도 해야지 이게 돌아가는 체계가 되니까 그거 정말 신경 많이 쓰셔야 됩니다.
네, 동의합니다.
아, 방금 이제 사회서비스원 말씀하셨는데요. 이제 구십육억 정도 증액 더 노력하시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국고보조율을 올리신 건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내년도 통합돌봄에서 사회서비스원이 전문기관인데 다른 데 건보공단, 뭐 연금공단 이런 데는 다 예산이 반영이 돼 있는데 사서원만 지금 미반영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역할을 전문기관으로서 역할을 수행하려면, 어, 중앙사서원이 에이아이 돌봄 지원 관련해서 한 더 추가로 한 십구억 오천 정도 좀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그 시도사회서비스원 같은 경우도 열다섯 개 개소에 십이억씩 그, 그 중간기관으로서 역할을 하려면 포함하면 이백칠억 정도가 좀 추가로 필요하다. 근데 아까 구십육억 위해서 노력하신다고 했는데 이것도 좀 더, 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연금 보험료가 지금 이제 오르게 돼서 십삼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인상하게 되는데, 그 지역 가입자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어, 내년도에 좀 이제 확대를 하시긴 하는데, 그 지원, 그 지-, 저소득 지역 가입자의 지원 기준을 월 소득 팔십만 원으로 했어요.
네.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 있다는 거 여러 번 지적드렸으니까 최소한 농어업인 보험료 지원 수준이 월 백삼만 원이거든요.
네.
어, 원래는 이제 지역가입자 평균 소득이 백사십육만 원인데 그 기준까지는 못 가더라도 백삼만 원으로 상향을 하면 약 그 지원 대상이 칠십삼만 명에서 백팔십육만 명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약 이천백억 정도 증액이 필요합니다.
네.
예, 이것도 좀, 이것도 좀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계속 심의 과정에서 어, 협의하겠습니다.
네, 식약처장님, 내년도에 이백구십칠 명, 어, 증원을 하기 위해서 지금, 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계신 걸 알고 있는데 본부가 육십육 명이고 평가원이 이백삼십일 명이에요.
네. 네.
증원 요청이.
네. 네.
이게 지금 어떻게 협의가 되고 있고 예산까지 확보됐나요?
네, 지금 행안부하고 지속적으로 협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신규 인력이기 때문에 아직 내년도 예산에 포함이 안 돼서 좀, 어, 이, 그 인건비하고 운영비 확보가 굉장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예. 네. 예, 예산이 좀 천육, 아니, 백육십이억 정도 필요한 것으로 나오는데요.
네네.
열심히 뛰셔야 되겠습니다.
네, 예, 의원님 적극 도와주십시오.
네. 네.
네.
저기 장관님, 장관님도 뭐 돌봄 인력과 돌봄 정책과 뭐 지필공 등등 해서 인력 확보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네, 지금 행안부하고 계속 그 수시직제, 저희 복지부 그 인력하고 또 지자체 기-, 기준 인건비 반영하는 부분 계속 행안부가 협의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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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그 질병청장님, 예, 그 지금 이제 어, 저희가 사실 항생제 관리를 그래도 꽤 해왔었는데 이제 이번 국감에서 지적이 됐지만 어, 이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지금 사용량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 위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그 예산이 좀 더 증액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연구도 더 하셔야 되고 뭐 감시체계 구축에서 충남권역이 더 누락되어 있어요. 맞습니까? 충남권역이 누락되어서 거기도 좀 한 삼억 칠, 칠백만 원 증액이 필요한 것으로 제가 파악을 했는데 그런 부분하고 계속 대국민
일 분 더 드려. 네, 일단 일 분 더 드리고요.
<laughs> 그래서 합쳐서 예산이 지금 더 필요한데 어떻게 지금 재정 당국이랑 얘기하고 계십니까?
네, 저희 항생제 적정 사용 관리 사업 등등 또 연구용역 등등에 대한 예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협의하고 있고요. 위원실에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산 좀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총 팔백, 아, 팔억 오천 정도 더 증액돼야 됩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